자, 만분의 1, 1000분의 1 섞어 타이틀 8트라이째입니다. 이거 지금 타이틀이 5개가 있는데 이 중에 한 개만 따져도 이득이에요.
이 정도면 왕궁으로 들어갈 때 됐다.
오케이.
자리 옮겨야 된다.
자, 저에게 뭘 주시렵니까? 가자.
그 왕은
제일 따고 싶은 것부터.
연산군이었고
연산군 싫어요?
폭군이었고 폭군이었고.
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까? 아, 400장인데 안 따지려나? 만분의 1이지만.
다음에는 만장 모으고 하자.
아니야. 나는 참을성이 없기 때문에.
야, 나 100개만.
그래.
아, 나는 근데 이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. 손맛이, 아이고.
어?
미안.
<laughs> 노렸네.
어?
미안. <laughs> 내가 이거 10개만 갈게. 아, 안 따졌고요.
오케이.
내가 별나무 12,000개, 12,000개 모아가지고 <laughs> 딴 사람인데.
음. 음.
깜짝이야. 1, 5, 3, 2.
나머지 100개 내가 가야지.
그래요. 눌러보십시오.
안 따지는 것 같은데?
과연 상부상조할 수 있을 것인가?
아, 역시 만분의 1은 힘들었나.
아, 만분의 1은 좀
아, 만분의 1은
과연
힘들지.
조금
상부상조 가능할 것인가?
아, 만분의 1은 좀 힘들지.
힘든가. 아, 만분의 1은 힘드나.
아, 만분의 1은 좀 힘들지.
아, 못 땄네요.
아, 만분의 1은 힘들어.
아,
자, 그러면 길드 미션왕.
그것도 만분의 1이야?
다 만분의 1입니다. 길드라 써진 거는 다 만분의 1입니다.
되는 게 없죠? <laughs> 되는 게 없죠?
아, 오늘도 아무것도 못 따는 엔드인가?
되는 게 없죠? 되는 게 없어요. 되는 게 없어요.
방송 끊겼다. 괜찮아, 영상은 녹화 중입니다. 재접속 성공. 오케이. 자, 내가 왜 여기서 멈췄느냐. 지금 재료가 있기 때문에 더 뽑을 수 있거든요.
그럼 더 뽑고 하지, 차라리.
그럴걸 실수를 했습니다. 3번. 그 다음에 요거 10장짜리 한 번에 어딨냐.
아, 300개? 몇 개 없네. 오케이. 아니야.
그거 하면 폭군이었다고.
오케이.
<laughs> 그건 아니라고.
자, 이제 요거는 더 넣어주지.
페이스.
스페이스. C랑 스페이스 가자.
채널 18채요. 8채. <laughs> 써있어. <laughs> 레전드다.
아, 못 땄네요. 8트라이도 이렇게 실패로 마무리.